안녕하세요. 노블리안치과 대표원장 이효진입니다. 제가 쉽고 정확한 수술을 할 수는 없을까 하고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에 전념하다 보니 이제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설계가 이천오백여 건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게 식립한 임플란트 개수가 아니고 수술 건수니까 수술 한 건에 열 개 이상 심는 full mouth 임플란트도 꽤 되는 걸 감안하면 정말 꽤 많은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설계부터 수술까지 직접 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거의 모든 임플란트 수술에 컴퓨터 분석을 활용한 임플란트, 속칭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수술을 내비게이션으로 한다고 하니까 저희 병원에 처음 취업한 우리 페이 원장님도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 게 가능하겠냐 하셨는데 몇 달 계시면서 보고 아, 여긴 이게 가능하구나 하고 인정하셨습니다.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모든 치과에서 가능하지만 실질적으로 모두 하지는 않는다 하는 게 정답인데요. 사실 왜 모든 치과에서 가능할까요? 그것은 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기존의 임플란트 회사에 우리가 비용만 내면 만들어주기 때문에 못할 치과는 없어요. 그러면 왜 모든 치과가 할 수 있다고 하면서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안 하는 치과가 많냐? 익숙해져서 숙련이 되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정말 내가 의도한 대로 똑같이 수술이 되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거든요. 내비게이션 회사의 도움을 받아서 치과의사라면 아무나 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것은 많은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회사에 의뢰를 해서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설계를 누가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당연히 뭐 치과의사는 아닌 걸로 아는데 이 사람이 이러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분야에서 이러한 수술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한 사람이 설계도를 만들었는지에 대한 굉장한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참석한 내비게이션 세미나에서 한 치과의사분이 실제 수술이 설계와 다르게 되었다고 항의를 하는 일도 제가 목격을 하였습니다. 수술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단순하지 않아요. 고려해야 할 점이 정말 많죠. 해부학적인 구조물의 위치, 주변 인접한 치아와의 관계, 오랜 기간 동안 방치되어서 맞은편 대합치가 내려오진 않았는지, 혹시 뼈 이식이 필요하진 않을지, 어떠한 디자인의 임플란트를 심는 게 환자분에게 최상일지, 이러한 모든 것들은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수술을 해본 치과 의사만 알 수 있는 건데, 이런 중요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만나본 적조차 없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설계했는지 모르는 설계도를 가지고 수술에 임한다는 건 사실 오히려 제가 직접 그냥 잇몸을 열어서 뼈를 보고 하는 수술이 믿을만하지 누가 했는지도 모르는 이런 수술은 믿음이 가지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결심했습니다. 우리가 내비게이션 수술을 아예 하지 말든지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모든 걸 직접 하자.
네비게이션 수술의 장점은 정확합니다. 수술 중간에 임플란트 위치를 확인하기 위한 어떤 엑스레이 사진도 찍지 않습니다. 경험이 쌓이면서 내비게이션 설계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중간에 확인하지 않고 수술이 모두 끝난 다음에 잘 됐나 그냥 확인합니다. 대부분 설계도대로 시술이 되고 그렇게 시술될 수 있도록 애초에 모든 것을 고려해서 설계를 합니다. 제가 내비게이션 수술에 정말 관심이 많아서 설계와 수술도 직접 많이 하지만 이와 관련된 영상이나 글 같은 것도 많이 찾아봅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결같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의 단점이라고 많이 얘기하는 게, 뼈 이식을 해야 될 상황이면 어차피 잇몸을 이렇게 열어야 하기 때문에 무절개가 장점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를 당연히 할 필요가 없다. 대부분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사실 단점이 아닙니다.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의 장점이 대부분의 수술을 무절개 내지 최소 절개로 한다는 것도 있지만, 사실 최고의 장점은 절개 여부가 아니라 임플란트를 정확한 위치에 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임플란트가 단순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식사를 하는 행위, 즉 저작 활동이 위아래 치아가 부딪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맞은편 치아와 정확하게 맞닿게 설계를 해야 임플란트의 기대 수명이 길어집니다. 저는 임플란트의 나사가 비정상적으로 자주 풀리거나 임플란트의 뿌리인 픽스처가 찢어진다던가 하는 수많은 임플란트의 부작용 중에 가장 큰 원인이 임플란트의 부적절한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위치에 잘 심은 임플란트는 훨씬 좋은 예후를 가집니다. 저는 좋은 결과를 갖는 임플란트 시술을 위해서 매일 진료가 끝난 후 남아서 내비게이션 설계를 직접 합니다. 치료에 정성을 다했을 때와 그냥 그렇게 했을 때의 차이를 제가 경험으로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떤 식당을 갈 때도 그냥 배고파서 한 끼 때우러 가는 식당이 있고 맛있다고 소문난 식당을 알아봐서 찾아가고 하는 게 있잖아요. 임플란트도 똑같습니다. 이가 뭐 빠지셨을 때 가까운 곳이나 뭐 가격이 싼 곳으로 그냥 찾아가는 환자분도 계시지만 내 몸에 하는 시술이니까 막 알아보셔가지고 정성스럽게 잘하는 곳을 찾아가기도 하고 하십니다. 저는 그냥 한 끼 때우는 식당 같은 치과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정성을 다하고 그 가치를 인정해 주시는 환자분들이 찾아오는 치과를 하고 싶습니다.